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토모큐브를 보도록 하고요. 자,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구월 오일 네 시 반쯤 지나고 있네요. 자, 우리 토모큐브가 또, 예, 또 신고가를 달성을 해버렸습니다. 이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오만 원은 일단 찍을 것 같다. 예, 이제 거의 왔다고 봐야겠죠. 그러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대응을 하자. 그리고 그 근거는 어 뭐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 오늘 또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 토모큐브 관련해서 음, 추가적인 내용들이 어, 좋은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서 그 대응해야 되는 이유와 대응을 어떻게 할지와 예, 그리고 그 추가적인 근거들까지 전 전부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매우 좀 중요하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이번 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우리가 지금 다음 주 날짜를 볼게요. 구, 팔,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걸 왜 보고 진행을 하냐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이 상승에 대한 이유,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제가 많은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토모큐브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부심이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 여러분들 토모큐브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제가 연관 검색어로 뜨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고 연일 신고가를 계속 달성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갖게 됐고, 그 다음에 찍지 않던 유튜버들도 점점 네, 하나씩 찍고 있고, 그죠? 그러면은 찍다 말다 하던 사람들도 많지만, 일단 처음으로 찍는 사람들도 많지만, 예, 저는 상장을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매일같이 영상을 좀 찍었죠. 그래서 이번에 상승, 이렇게 큰 상승에 대한 이유를 어, 최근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다들 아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말씀드리는 게 중요한 게 지금은 구월 십오일 날 테크데이가 있습니다. 홈, 우리 토모큐브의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나오는데, 이제 그때 신제품에 대한 얘기 제가 계속 하고 있죠. 근데 일단은 이 신제품에 대한 뭐죠? 기대감이 주가에 녹아들었다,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이번 테크데이가 아니더라도 특정 기가, 기대감, 날짜까지 이어지는 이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이 있으면은 그때 딱 여기서 구월 십오일에 고점을 딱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느냐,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죠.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보통은 그래요. 자, 구월 십오일 날 주가는 여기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쟤도 아는 내, 내용이죠. 날짜입니다. 그러면은 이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날 고점을 찍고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리고 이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란 소리고, 그렇다는 말은 이날 좋은 내용이든 안 좋은 내용이든 무슨 말이에요? 기대감은 반영이 끝난다라는 겁니다. 끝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반영이 끝난다라는 소리는 이 기대감, 재료가 소멸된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상승이 끝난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미리 매도세가 나와요. 미리. 사람들이 재료 소멸하기 전에 세력들이 지금 털어야겠죠. 털어야겠죠. 왜? 지금 딱 사람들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개미들이 막 달라붙고 있어. 거래량이 지금 막, 막 터지면서 하락을 하지 않죠. 예, 지금은 매도가 안 나오는데 매도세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개미가 막 달라붙는 호가장에 차는 매도하기 너무나도 좋은 환경이란 말이죠. 세력들은. 그럼 뭐야? 그 전에 털 분할로 털고 그 다음에 떨어지면서 구월 십오일 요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어, 내용이 별로야, 실망스러워, 더 떨어지는 이런 그림이 좀 자주 나온단 말이죠. 다른 종목들 사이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날짜를 보고 시작을 한 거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일단은 지금 이 고점에서 저는 매수하란 말씀을 절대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때는 여기, 여기, 여기밖에 없었어요. 여기 삼 개월 보호예수 물량 매도, 여기 신제품 이십육 년으로 미뤄지네요. 투자 주의 종목 매도, 그리고 지금도 이제 일단은 구월 십오일 테크데이 그 날짜 때문에 다음 주는 조금씩 조금씩 차익 실현을 이제 조금만 해놓으면 좋겠다. 예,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역시나 우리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죠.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차익 실현 매도를 더 많이 해야겠죠. 그리고 나는 낮아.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어제 어, 이거 설문지 많이 하셔, 해주셨나요? 토모큐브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을 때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이제 예, 더 많이 삼백 퍼센트 그 이상으로 수익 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하여튼 예, 이게 평단가가 여기에 있는 분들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야 뭐 편하게 예, 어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좀 바라보자. 이제는 너무 올랐어요. 그죠? 급등이 나오면은 급락이 나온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일선 타고 가지만 이제 오일선이 깨지는 순간 매도, 이런 것도 이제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십일선이 깨지면 나 매도할 거야, 이런 것도 이제 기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기준 잡아서 다음 주에 매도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겠고, 지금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또 여기에 있습니다.
자, 지금은 오늘 거래량 좀 보고 있는데, 자, 사십이만 주, 여기가 팔십만 주, 육십삼만 주입니다. 거래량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것이냐? 예, 아니죠. 음, 거래량이 약한데 상승이 가고 있다. 그 말은 상승세가 매수세가 강하다가 아니라 매도세가 약하다. 그쵸? 자, 그런데 그 매도, 매수세 상승에, 주가 상승에, 아, 역시나 개미들이 달라붙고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맞는데 그것보다도 또 이제 중요한 게 제가 이 수급 분석, 예, 상장할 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렸던 거. 자, 이렇게 쓸어 담는 물량들, 미친 듯하게 터지는 거래량, 거래량들, 이럴 때마다 상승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올 때마다 누가 어디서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 안에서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예, 늘 여기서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승, 여기서 쓸어 담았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진짜 쓸어 담았어요, 얘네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 주가 움직임의 주체는 여기다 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는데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계속 계속, 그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일단은 여기를 좀 눈여겨보고 있다가 어 얘네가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네, 혹은 강하게 매도를 하네, 그러면은 오일선, 십일선 기준도 좋고 날짜를 보면서도 가는 것도 좋지만 일단 요것도 체크 하자라는 거죠. 그러면서 당연하게도 거래량, 예, 요런 거, 캔들의 모양 모든 걸 당연히 뭐 보겠지만 하여튼 요런 것도 염두에 두시고, 예, 우리는 대응을 다음 주에는 그렇게 이어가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관점이 달라. 뭐 이제 매수 매도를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초보들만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의 생각이고요. 저는 요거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예, 우리 여러분들 손절가 필수, 욕심은 금물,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고 조급함은 손실이다. 이 네 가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필요하신 분들, 평단가가 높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필수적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좋은 소식들이 좀 많이 나와주고 우리 토모큐브 기술력에 대해서 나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생각했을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이 표준화, 우리나라에서의 예, 국내, 국내 표준화가 생각보다 좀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유는 여기서 이따가 또 설명을 좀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어, 다음 주에 그렇게 저렇게 매도를 하자 말씀을 드리는, 대응을 하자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또 약간 있는 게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리기판 관련해서 이런 쇼, 케이피씨에이 쇼 이공이오가 있었다라는 것도 있거든요. 삼 일부터 오 일까지. 근데 이제 여기 안에서 어 뭐 유리기판이 언제 얘네가 본격 양산을 들어간다 뭐 이런 내용은 아니고, 그냥 기존 내 대비해서 어 이번에는 더 좋은 제품을 선보였다, 샘플을 공개했다, 이런 내용들이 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구월 오일까지다. 그러면 이제 혹시나 이 주가, 지금 우리 토모큐브의 주가 상승의 이 재료는 한 개가 아니죠. 한 개가 아니라 유리기판도 있고 오가노이드, 그러니까 이제 우리 표-, 국제 표준화 말씀드리고 있었죠. 그러면서 뭐 오가노이드 바이오 쪽 이 호재 기대감, 그리고 테크데이 이 재료가 상승 반영되고 있는 재료 기대감이 어, 참 많아요. 참 너무 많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우리 토모큐브에 나올 추가적으로 나올 구멍도 너무 많고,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해서 이게 만약에 기대감이 반영이 됐었다라고 한다면은, 혹시나 반영됐을 때 됐겠다라고 한다면은 구월 오일 오늘이 이제 끝났다라는 거죠. 그런 것도 뭐 이제 일단은 참고만 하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어, 여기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뭐 이제 다른 기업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뭐 제이엔티씨, 앱, 앱솔릭스, 이제 에스케이씨죠. 그리고 엘지이노텍, 켐트로닉스, 어, 이제 이렇게 있는데 기업들이 어, 이제 일단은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부터 본격 양산을 하겠다라고 예, 뭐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예, 양산을 시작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년 말까지, 얘네들, 얘네는 양산이 아니라, 어, 유리기판 샘플, 샘플 생산, 예, 그리고 검증 단계를 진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팔월 말입니다. 여기도 일단은 뭐 이제 발주 완료를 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이제 이르면 이제 이십육 년도 연말에 양산을 본격적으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하여튼 지금 요 부분에 있어서 생각보다 좀 이제 진행 속도가 빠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한번 또 반응이 있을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지금 뭐 팔월이라고 얘기했던 애들이 지금 조용하죠. 그러니까 더 이제 늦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일단 그래도 이번 연도 말 그리고 이십육 년도 이렇게 가게 되면은 거기서는 유리기판 관련해서도 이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좀 활발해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염두를 해두시고 우리 토모큐브도 유리기판 관련 일정들 관련해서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끝났으니까, 저 행사 끝났으니까 다음 주는 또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다음 주에 주가 상황 방금 말씀드린 모든 것을 체크해 가면서 대응을 우리, 우리 소통방 구독자분들과 함께 혹은 뭐 문자, 영상 당연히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이런 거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 예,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좀 따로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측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다가 토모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혹은 지금 평단가가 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우리 토모와 함께 평단가 얼마 얼마 원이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좋아요. 왜, 왜 그러냐면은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해 놔야겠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평단가 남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소통방에다가 뭐 이런 거 많이 올려드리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토, 토모큐브야 영상에서 인증을 너무나도 많이 했고 이제 펩트론 같은 종목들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펩트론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죠. 유월 사일 날 갑자기 하한가, 토모큐브가 악재가 없으니까 그럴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아 이게 이게 문 선생이 말했던 그런 움직임이 맞나? 어 이게 지금 그 타이밍인가? 아, 나 지금 손절인가? 아닌가? 매수인가? 이게 헷갈린단 말이죠. 그래서 유월 사일 날 하한가를 때려버린 날, 삼으로 쓰죠. 그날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유월 사일 매수, 그동안 매수 원하신 분들 일 차 매수 좋아 보입니다. 내일 이 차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유월 오일 날 어제 매수 못하신 분들 육십일 선 기준으로 매수 좋아 보입니다. 네, 요거 유월 오일 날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유월 삼십일 날 췌장염 여기거든요. 펩트론 전혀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기다리던 분들 매수 좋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죠. 하여튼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펩트론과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워낙 우리 채널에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 뭐 네이처셀 이런 거 보여드리면은 여기 계신 분들, 예, 제가 전체 발송으로 가는데 일단 뭐 이름은 제가 몰라도 돼요. 자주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스팸까지. 네이처셀 만 육천칠백 원 삼월 이십일일 어떻게 됐는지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삼월 이십일일 여기고 만 육천칠백 원 그리고 돌파 매매를 하자 였어요. 그래서 지표에 의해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도, 나락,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함께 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 이런 걸 통해서 꼭 수익을 많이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수익을 많이 챙기셔야지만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잖아요. 또 그래야지만 제 채널이 성장하니까 또 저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토모큐브 또 이제 좋은 소식들 나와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린 요 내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요거예요. 요거 이제 엄청나게 뭐 많은 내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있어요. 케이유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서 규제의 기본은 지키되 산업 발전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정부가 혁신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네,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온, 인도, 온도, 아, 인천에서 이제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어, 보면 이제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 내용이 나왔고, 그 다음에 아까 올려드린 요게 나왔다라는 게 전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방금 송도 얘기 있었죠. 자, 글로벌 오 대 강국 도약을 위해서 혁신 속도를 내겠다. 의약품 기업, 방금 이제 그 내용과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 속도를 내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이오 혁신 토론회, 이제 이, 이 얘기를 하는 거, 여기서 뭘 얘기했겠냐. 당연히 표준화 얘기가 이제 있었다라는 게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바이오 산업 동물 실험으로서 진행하던 거를 이제 속도를 내야 되고, 우리나라가 바이오가 좀 잘 나가요. 생각보다 기술력이 좀 많이 인정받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돈이 없다 보니까 생각보다 다른 나라, 이제 해외에 돈 많은 빅파마들 이제 기술 수출이란 걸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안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있죠. 이거 이제 이따 다시 또 이제 이어지는 거 보여드릴 건데, 여기서 또 뭐예요? 이어지는 게 우리 토모큐브의 홀로토모그래피 기술력, 예, 동물 실험을 대체해서 다른 무언가 오가노이드로 이제 시험을 해야 되는데, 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요 내용처럼 지금 표준화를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표준화라는 것을 빠르게 해, 해, 해 맞춰야 하지만 이 나머지 그 뒤에 작업들이 빨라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토, 우리 어, 이거 아니죠. 자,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예, 씨디엠오 그리고 파-, 삼성 오가노이드, 이제 이거를 뭐 언제 어떻게 하겠다 이런 내용은 없긴 하지만 여기 안에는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오가노이드에 대해서 되게 좀 강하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내용이 그만큼 좀 우리한테는 호재로서 다가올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서 내용, 얘기하고 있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 similar 임상 삼 상 요건을 완화한다. 예, 허가 심사를 에이아이 활용. 음, 그리고 그거를 시간을 최대한 줄이겠다.
급여평가, 약가협상 이런 걸 진행을 해서 동시에 진행을 해서, 그리고 기술, 인력, 자본을 연계해서 혁신 속도를 가속화시키겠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산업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투자를 해줄게, 도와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우리 토모큐브는 국책과제를 수행을 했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알앤디, 기술 개발, 이런 연구를 진행하는데, 연구 기술, 연구 개발 이런 걸 진행하는 데 있어서 원래는 이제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적자를 보는 기업들이 바이오 쪽에서 많은데, 토모큐브야 뭐 바이오 기업 이렇게 보긴 좀 어렵지만 하여튼 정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이 돈이 필요, 알앤디 돈이 필요한 그 자, 자금을 거의 팔십 퍼센트를 해결했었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게 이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우리 토모큐브도 당연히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혁신 얘기가 자꾸 나오죠. 우리 토모큐브 혁신, 이 혁신 제품 명단 안에 들어가 있었죠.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와 똑같이 이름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 제가 봤을 때는 뭐 요, 요 내용이 이제 결국엔 뭐냐면은 그냥 미국을 따라가겠다라는 거거든요. 미국의 약간 제가 스테이블 코인을 예로 들고, 들고 있죠. 지니어스 법안. 지니어스 법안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처럼 미국의 법안을 그대로 좀 진행 과정을 그대로 좀 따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미국에서 진행하는 그 국제 표준화, 에프디에이, 그죠? 예, 국제 표준화 작업에 대한 연구 결과를 갖다 주는 것에 대해서 이 연구를 어떤 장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토모큐브의 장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에서 국제 표준화에 대해서 서두르는 것 긍정적이다. 하지만 예, 요거 얘네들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똑같아요. 칠월 달부터 시작을 했고 사 개월 그러면은 십일월 달 보고 있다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여기도 사 개월 뭐 단축시키고자 뭐 허가 또 한다 이렇게 서두르고 있네요. 그래서 좀 발을 맞추겠다 이런 얘기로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여기다가 이런 것도 이제 유리기판 관련해 가지고 뭐 이제 올려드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어 여기 유리기판 처리, 반도체 패키징, 광자 직접 회로, 그리고 디스플레이 산업, 플러스 에이알 glass, 엑스알 glass, 예, 안경 말하는 거죠. 우리 전 페이스북 메타에서 그리고 아이, 아이폰 애플에서 하고 있는 거, 그것까지 이제 좀 추가가 돼야 되긴 하는데, 하여튼 지금 요 부분의 분야에서 우리 토모큐브가 일단은 되게, 어, 지금 수율을 향상시키는데 삼십오 퍼센트거든요. 삼십오 퍼센트에 이제 이번에 그 중국에서 포럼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우리 토모큐브가 유일하게 초청을 받았었고요. 하여튼 그 내용이긴 합니다. 삼십오 퍼센트를 끌어올렸다, 향상시켰다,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됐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일단 유리기판. 근데 이제 유리기판이 끝이 아니라 반도체 패키징, 광자회로, 이제 피아이씨, 그리고 디스, 디스플레이 이런 분야에서도 토모큐브가 거의 뭐 이제 유일하다시피 하는, 예, 이런, 이런 처리 속도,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이 검, 이런 검사 장비 중에서도 거의 뭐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그런 검사 장비 효율에 대해서 뭔가 라이벌이 없다라는 거죠. 경쟁자가 없다. 유일하다. 그래서 세계 최초 유일. 근데 바이오 분야에서도 예, 빅파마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비바이오, 바이오 삼 분기 실적도 기대가 되는 중에 있고, 이제 이번 연도 안에 유리기판 관련 수주 발표가 있을 거고요. 음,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는 신제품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신제품 나오게 되면은 지금도 기술 격차가 라이벌 기업이라고 해봤자 이제 이 등 기업 망했다고 하는데 오 년이 나거든요. 오 년이. 그럼 내년에 신제품 나오게 되면은 더 벌어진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 신제품 출시가 되면서 국제 표준화가 돼, 국제 표준이 돼. 이게 도움은 뭐 단독이거든요. 그러면은 말도 약간 역사적으로 이례적인 일이긴 한데, 하여튼 그러면은 어, 지금 뭐 전부 연구기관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고 있긴 하지만 글로벌 빅파마들이 사용을 하게 된다. 근데 빅파마 한 기업당 거의 한 육십 대 정도를 사간다 그랬죠. 이 육십 대만 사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구독료가 이제 발생한다. 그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중소제약사들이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며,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씨티 찍어봤어가 이제는 에이치티 해봤어 언니 엄마 뭐 이렇게 이제 우리 토모큐브 대표님의 이제 목표죠. 하여튼 이게 된다라는 소리죠. 그러면은 엄청나게 많이 팔릴 거란 소리가 되는 거예요. 이 신제품이. 그러면은 이제 토모큐브에 대한 뭐 또 매출, 이제 미래의 가치 이런 게 또 성장을 하는데, 이거는 바이오 얘기인 거고, 비바이오에서는 사실은 더 많은 매출이 여기서 나온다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됐었던 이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됐었던 이유, 그리고 이제 지금도 똑같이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을 조금씩은 봐야지 좋은 구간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요런 게, 요런 게 있을 건데, 급락, 미친 듯한 하락 해가지고 막 여기까지 무조건 와, 지지와 저항, 뭐 이제 여기는 이렇게 딱 규칙적으로 갔긴 했지만 뭐 여기까지 딱 와, 이게 이제 아닐 수 있거든요. 삼만 원까지 무조건 하락, 이게 아닐 수 있거든요. 오면 좋겠지만, 예, 여기까지 뭐, 뭐 오면 축제죠. 음, 그냥 풀매수 해야겠죠. 하겠지만, 예, 하락이 그렇게, 어, 많이 줄까 좀 싶네요. 많이 하락이 좀 안 나올 가능성도 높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 이제 그 이후에 다음 타점 전망이 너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구월이기 때문에 기간을 뭐 몇 달 동안 줄까, 기회를 몇 달 동안 줄까, 그것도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다음 타점까지도 역시, 예, 우리 재매집 뭐 이런 거 똑같이 제가 하방은 짧고 상방은 긴 자리입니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할 거거든요. 예, 똑같이 진행이 될 거니까 또 그때 또 똑같이 이때 제가 유월달 되면은 여기서 매수 못합니다. 영상을 찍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이거 이번 연도 하반기 가게 되면은 여기서 매수 못해요. 이십육 년에는 매수 절대 못하, 못합니다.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럼 지금도 똑같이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또 얘기하겠죠. 이, 이때는 흑자 전환까지 있으니까 호재가 되게 많거든요. 이때 예, 여기서 매수를 절대 못합니다. 이런 얘기 또 할 거예요. 이제 우리 여러분들 그때는 또 절대로 이번에 아, 더 살걸 이런 분들 많잖아요. 저도 그래요. 예, 이제 그런 거 아쉬움을 여기서 다 풀자라는 거죠. 다 풀어가지고 우리 파크 시스템스처럼 결국은, 자, 결국은 갈 거니까 결국은, 그죠? 칠천삼백 원이었던 애가 삼십일만 원, 결국은 갈 건데, 예, 우리 토모큐브도 요런 거, 요런 그림이 나오지 말란 법이 없다. 예, 이건 뭐 이제 너무 좀 힘들긴 했지만 하여튼 그래서 우리 토모큐브 이번과 다음 타점 앞으로도 계속, 예, 전망이 좋고 그렇기 때문에 함께 대응 수익 이어가도록 할 거니까 아직 안 하신 까먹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저한테 토모 그리고 토모 평단가 같이 남겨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과 더 좋은 소식, 더 좋은 분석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문선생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